전기자의 총 도체수가 오백이고 여섯 개이고 중권이래요. 그럼 벌써 중권이면 P는 A 뭐 이렇게, 그죠? B 이렇게 돼 있죠. 자, 전기자 전류가 백 암페어일 때 발생하는 토크는 약 몇 킬로그램인가? 그럼 여기서 이제 토크식을 알아야 되겠죠? 토크식인데, 자, 토크식은 어떻게 됩니까? 토크식은 여기서 자, 이 파이 A분의 P자 파이, P자 파이 아이에이 이렇게 되죠? 이렇게 됩니다. 이게 토크식인데 킬로그램 메타로 나타나라 그랬으니까 이게 뉴턴 메타니에요. 그래서 킬로그램으로 나타내면 곱하기 구 점 팔 분의 일을 해줘야죠. 공식을 주구장창 외워야 됩니다. 그러면 P는 어, 극수니까 이게 자석의 극수 아니야? 극수, 폴 극수인데 극수하고 이거 병렬 회로 아니에요? 병렬 회로. 근데 중권이라고 했으니까 중권에서는 P하고 A하고 같지요? 예, 중권에서는 이렇게 된다. 그러니까 이게 약분이 되는 거죠. 두 개가 같을 거 아니에요. 어차피 없어집니다. 없어지고 나서 파이가 들어가고 총 도체수가 얼마입니까? 오백 들어가고 자속이 영 점 영일 이렇게 들어가죠. 어, 그리고 전류가 나와 있죠. 백 암페어 흐를 때 그랬으니까 이게 백이 들어가겠고요. 그렇게 해서 이거를 계산기 눌러야죠. 계산기를 눌러봅니다. 계산기를 눌러보니까 얼마가 나오냐면요. 이제 팔 점 일이공일 이렇게 나옵니다. 뭐 팔 점 이 정도 쓰면 되겠죠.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다.